막 돈 얘기하면서 다 까먹었죠. 내가 노린 게 그런 거예요. <laughs> 자, 일 번의 제목을 얘기해보세요. 언제 우리가 in 했어요?
안에
안에 네 가지 네가 얘기해볼래? 시작.
In the box, in the river, in the
Where are you? 하면 I'm
I in
in the room and
I in the
car.
I
어, 많이 힘들어, 많이 힘들어. 이 번은 뭐였지? 제목 얘기해주세요. 언제 우리가 in 써요?
넓은 장소에.
넓은 장소에. 그죠? 세 가지 예를 들어봐, 네가.
In Seoul, in the sky, in the world.
In the world, 그렇지. 그 다음에 세 번째 제목이 뭐였죠?
인생.
어, 인쇄된 거예요. 어, 기억을 되게 잘해놓는데, 세 가지.
In the book, in the newspaper.
이거 기억 못하면 안 돼. 이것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한 거야.
In the picture.
In the picture. 그렇지. In the picture. 자, 그럼 여러분 사실 노래 가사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. You belong to me. 그럼 뭐라 그런 거예요? You belong to me. 나는 너에게 속해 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I belong to you. 그러면요? 나는 너에게 속해 있다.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요? We belong to each other. 그렇죠. 완전 막 소름 끼쳤나요? <laughs> 닭소리 막 올라와? 그죠? 그래서 여러분 belong이란 말이 여러분 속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죠? 그다음 include, include는 여러분 포함하다랍니다. 그렇죠? 포함하다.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어, 나 그거 너무 싫은데요. 그래서 우리 집 애기들은 제가 티비를 잘 안 보여주거든요. 주말에만 보여줘요. 그리고 애들 채널 있죠? 애들, 애들 채널 잘 안 보여줘요, 제가. 왜냐면 애들 채널은 그 만화 조금 해주고 광고를요. 이만큼 해요. 그럼 광고를 보고 나면 애들이 다 뭐라 그럴까요? 저거 사고 싶어, 저거 사고 싶어, 저거 사고 싶어. 엄마 저거 사고 싶어, 저거 사... 이거를요, 자기 생일 한 이십 년 동안 받을 선물을 미리 얘기해요. 내년 선물, 내년, 그 다음에 이거 사주고 뭐 이렇게요. 그래서 저거 잘 안 보여주거든요. 근데 아무튼 미국에서도 애들 프로 하면 꼭 애들 장난감 선전이 나오는데 장난감 선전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요. 굉장히 막 뭐라고 어쩌고 action figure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설명해요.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마지막에 그래요. Batteries not included. 그리고 끝나요, 광고가. Batteries not included. 그리고 끝나요. 거의 듣지도 못해요. 그렇죠? 근데 뭐라 그런 걸까요? Batteries 뭐예요? 배터리요, 배터리야죠. Batteries. 네, 물 좀 정리한 거. 근데 이미 다 받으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십 년의 약속을 안 쓰셔도 돼요. 이미 있으신 분들은 쓰고 싶으면 또 쓰시고요. B세트 나갈 거예요. B세트. B세트의 전반부. 아니죠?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